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작고개TV입니다. 작고개TV는 실제 생생한 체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시작된 컨텐츠입니다. 앞으로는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많은 업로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바라고요. 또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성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방송할 그 주제는 정말 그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실제 제가 세 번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결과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바로 적용이 될 걸로 믿습니다. 오늘 영상은 돈이 들어가는 내용이 전혀 없고요. 그냥 여러분이 하루에 30분만 투자하시면 고혈압으로부터 가장 빠르고 쉽고 fast easy solution 됩니다. 제가 정말 세 번의 실험을 통해서 두 번까지는 제가 솔직히 아, 이건 우연의 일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세 번째 제가 해보고 정상 혈압으로 120에 80으로 혈압을 재보고 그 수치를 얻으면서 제가 하여간 이거는 꼭 여러분들에게 알려서 대한민국의 혈압이 없어지는 데 도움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제 물론 이 실험은 여러분들이 누구나 하실 수는 있지만 체력이 뒷받침이 안 된다거나 혈행 상태가 좋지 않아서 고지혈증이 너무 많거나 또 아니면 심혈관계라든지 뇌혈관 쪽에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은 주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압력이 몸에 가해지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건 참작을 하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방법은 너무 쉬워 가지고 제가 후반부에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제가 고혈압에 대해서 좀 솔직히 여러분들의 인식을 좀 변환시키고 싶습니다. 우리가 흔히 스탠다드 고혈압 120에 80, 사실 120에 80이라는 그런 스탠다드는 젊었을 때 혈압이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들어요. 사실 과거에 뭐 170, 180도 고혈압의 어떤 그 확실한 고혈압이다 일을 안 할 정도로 예전에는 그렇게 고혈압의 수치가 지금까지 그렇게 낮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든지 고혈압에 대한 너무 공포심들이 조성이 돼 있어서 혈압이 약간만 높기만 해도 그냥 트라우마 같은 이런 생각을 가져서 내가 약을 먹고 120에 80이 조절되고 있는데 어떤 건강식품이나 어떤 외부의 뭐 음식을 먹었는데 140, 50으로 올랐다. 그러면 이게 큰일 나지 않는 이런 공포심을 갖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사실 고혈압을 보는 관점이 좀 다릅니다. 고혈압은 뭐 칼륨이 부족해서 왔든 어떤 원인에서 왔든 간에 가장 근본은 혈행의 문제입니다. 혈관이 어쨌든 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다 보니까, 아니면 됐다 해도 산소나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질 않아서 근본적인 뭐 염증이 왔든 어떤 문제든 혈압으로 저는 발전됐다고 보기 때문에, 내가 고혈압이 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시도해야 될 건 뭐냐면, 혈압약 드시면 바로 떨어질 수 있죠. 근데 혈압약 먹으면은 혈행이 깨끗해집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혈압약이라는 게 치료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혈압약을 고혈압 치료제라 해서 뭐 그런 치료제가 무슨 평생 먹는 치료제가 어디 있습니까? 그 혈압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이 일단 내가 고혈압이라 그러면 혈액순환을 가장 먼저 신경 쓰셔야 돼요. 특히 고지혈증이나 하여간 혈관에 관련되어 있는 뭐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수치도 그럴 거고, 특히 이제 혈행에 도움을 주는 이 간 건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이 피라는 것도 이 골수나 간에서 이 합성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간 건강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봐요. 그런데 이제 이런 걸 제껴두고 그냥 혈압약으로만 해서 평생을 혈압을 잡으려 그러면 저 생각에는 2차 질환에 시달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고혈압에 대한 합병증도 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여러분들이 먼저 선택해야 될 것은 약 드시면서도 피를 맑게 하는 식이요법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하시면 고혈압도 축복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제 경험상도 제가 뭐 200이 넘었던 사람이고, 예전에 제가 몸이 안 좋았을 때는 샤워다 쓰러지는 것도 지금 생각하면 혈압 때문에 아마 쓰러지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제가 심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참 내 자신도 못 믿겠다는 게, 그렇게 혈압이 좋아졌으면 계속 운동을 해야 되는데 거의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다시 요 근간의 혈압이 아침에 또 160, 170이 올라오고, 낮에도 예전에는 식전에는 그렇게 올라왔어도 식후라든지 낮에 재보면 거의 140, 50대, 이래서 그냥 뭐 그 정도는 있을 수 있겠다, 엉겅퀴를 계속 먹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요 며칠 전에 낮에도 150 넘는 그런 경우가 나와요. 근데 제가 이제 오늘 방송 주제로 넘어가면, 제가 예전에 한 2년 전부터 딱 세 번의 이건 경험치인데요. 한 번은 경동시장에 그 약재상에 들리기 위해서 그 갔다가 오는데 그 여름입니다. 수박이 정말 아주 탐스럽게 생겼어요. 한 10kg 가까이 나갈 것 같은데 재보지는 않았지만 약간 끙끙대고 그때 이제 약재를 배낭에 담았으니까 그 가게에 넣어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 다음날 혈압이 이상하게 그때 한 150, 60, 140, 50 이렇게 나가던 혈압이 120으로 뚝 떨어져 있는 겁니다. 참 이상하다. 운동도 안 했고 몸을 쓴 거는 수박 사오는 거밖에 없는데, 그렇게 생각해서 한 일주일간 거의 그런 혈압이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있다가 뭐 거의 이제 하이로 막 170, 80, 200까지는 가지를 않았으니까 그대로 유지하다가 또 한 1년 가까이 지나서 아는 후배가 이제 뭘 좀 부탁을 해서 그걸 갖다 주려고 가는데, 그때는 한 6kg 정도의 분량인 것 같아요. 6kg 정도 분량인데 거기를 갔다 오니까 또 혈압이 120 정도로 떨어져 있는 겁니다. 아, 이거는 분명히 뭔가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세월이 한 6개월 지났습니다. 요 근래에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혈압이 160, 170 정도로 이렇게 올라오고 낮에도 150대로 올라와서 아, 혈압에 신경을 써야 되겠다 해가지고 배낭을 메고 6kg 가까운 무게를 집어넣고 제가 이제 우이천을 30분을 왕복해서 30분입니다. 30분 약간 오버됐나? 그 정도 해가지고 집에를 도착해 보니까, 아니 이게 혈압이 그때 바로 운동 끝나고 재니까 150, 60 그렇게 돼 있는데 한 10분 지나니까 148. 이거는 아, 이번에는 잘 안 되나, 이게 효험이 없나 싶어 가지고 그 다음날 두 번째로 30분을 또 이렇게 해서 운동을 했습니다. 어제 오후에 제가 3시쯤에 사무실에서 혈압을 체크를 해봤더니 121에 80인가 120에 80인가가 정확하게 나와요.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야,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 30분 정도만 운동을 한다 그러면 그걸 일주일 정도 했으면은 완전히 이거는 혈압이 정말 정상으로, 예전에 혈압 떨어뜨리려고 제가 북한산을 아침에 2시간이고요. 휴일날은 4시간에서 6시간까지 산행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심하게 운동을 해서 혈압을 떨어뜨렸는데 이게 30분 정도 해가지고 이 정도 떨어뜨리는 거는, 이거는 제가 세 번의 이 결과치를 보고 야, 이건 누구에도 다 적용이 되겠다. 대신에 너무 가볍게 뭐 가벼운 차림으로 배낭 안에 한 2kg 정도 넣고 산책을 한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 효과 없을 것 같고요. 남자분들 어느 정도 체격이 되면 6kg 이상은 매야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제가 여성이 아니라서 모르겠습니다. 여성분들이 이 방송을 보신다 그러면 자기 몸무게에서 약간 버겁다 할 정도로, 대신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뇌 쪽이라든지 심혈관 쪽에 기저질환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운동을 하다 보면 맥도 올라갈 거고 혈압도 약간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좀 주의해서 하시고요. 어떠신 분이 예전에 댓글에 운동하다 죽은 사람은 뭐냐 이러신 분도 계시는데, 이게 사람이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하는 내용이 저는 이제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기 때문에 모두에게 다 적용되리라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건강이 많이 나쁘신 분들고 뭐 관절이 매우 퇴행성 관절로 고생이 심하신 분이 이렇게 무게를 메고 걷는다, 이거는 문제겠죠. 그러신 분들은 피하시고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조금 건강한데 운동을 해도 혈압이 조절이 안 되고 혈압 때문에 고민을 많으신 분이라 그러면 내일부터 당장 한번 해보시고요. 근데 제 경험상 예전에 그 수박을 가져올 때나 후배분에게 들렸을 때 그때는 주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침이 아니었어요. 제가 이번에 체험한 거는 아침 6시 반경에 제가 아주 이른 시간은 아니지만 그때 제가 약 30분씩 아침에 운동했던 거기 때문에, 근데 경험상은 낮에 했던 게 오히려 효과가 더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은 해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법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꼭 낮에 경사진 도로 이런 게 아니었어요. 완전 순평지를 30분 정도 걸었을 때 이러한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누구나 특별히 몸이 안 좋지 않은 분 아니면 누구라도 한번 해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좀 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사실 국민의 4명 중 한 분이 혈압이라 그러는데 병원에 가 그 혈압약을 수십 년 드시고도 뭐 10년 먹어도 의사분들 이상이 없기 때문에 먹으라 그런다 하지만 모르겠습니다. 10년 동안 그 화학 성분으로 된 걸 먹고도 이상이 뭐 혈압에는 이상이 없겠지만 다른 장기에는 저는 생각에 문제가 있지 않을 생각을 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운동요법이 한 30분으로 해서 혈압 없앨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투자해 볼 만 하지 않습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가슴이 벅차는 그런 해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해보셨으면 해보시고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식품이 얼마나 종류가 많습니까? 수십 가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반 병원 치료보다도 확실히 건강식품을 섭취했을 때 신속하고 완벽하게 회복되는 이러한 것들을 위주로 해서 몇 가지를 시리즈로 해가지고 제가 콘텐츠로 제작해서 영상을 내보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다음 다음 편에 하겠습니다. 다음 편은 어떤 분이 당뇨에 대해서 댓글을 주셨는데 당뇨 좀 신속하게 떨어뜨리는 법에 대해서 제가 몇 편을 내보냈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빠르게 당뇨 혈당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제시하겠습니다. 그거는 2, 3일만 해보셔도 그냥 당이 확 떨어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주위에도 좀 알려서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줄일까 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건강한 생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